아, 이, 이 윤 모시기 이거 시 대박이더라.
시 전문 있어요, 전문?
어.
전문을 좀 읽어주세요.
<laughs> 진짜. 아, 시에 대한 모욕.
우리가 이제 지난 칠 기에서 이제 그 김지아 시인을 다뤘는데
아유, 김지아.
이번엔 그분을 다루는 거예요.
제목이
아니, 나, 내가, 내가 처음 듣는 그 흥분을 느끼고 싶어. 이따가 방송 때 해주세요. 읽지 마. 지금 읽지 마. 지금 읽으면 그 신선함이 안 살 것 같아.
제목만 얘기해줄게.
예.
제목이 전동차에서인데 가로치고 전철칸의 묘미. 그래서 시 제목에 가로가 있어. <laughs> 파마했어요?
뭐, 뭐 새로운 아니, 아니, 지금 그냥 왁스 발랐어, 왁스 발랐어.
그냥 왠지 싫은데.
아, 진짜?
응. 그냥
내가 점점 멋있어지는 게 싫은 거야?
꽁, 꽁 내보내 이거.
누가 채갈까봐?
어, 선배 오세요.
이거
뭐 다 오셨나?
안녕하세요. 어, 어,
그렇습니까? 아, 저는 서-, 뽑아오실 거란 생각도 못하고 <laughs> 선배가 뭔가 뽑아오실 거란 생각도 못하고, 그러니까 아, 이거 자, 작가한테 뽑아야겠다 싶어가지고 기다렸어요.
어? 뭐를? 아, 아, 원고 뽑아야지. 응. 아, 그래? 원고 그거 없어?
지금 저 주식 뽑아오신다 그래서 제가. 아, 근데 임명이 돼버렸어요. 선배.
뭐가?
한동훈.
아, 그러게.
됐으니까 더
이제 장관님이네. 아, 아, 소송 아직 진행 중이야?
아, 이제 곧 선고가 나. 거의 부장도 걸려있잖아요.
어, 어, 뭐지? 형사? 민, 민사지?
민사예요.
어,
여덟 명 오억.
어, 그래.
근데 이제 본인 개인 돈으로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.
음, 에이, 설마. 이 법원은 현명한 판단할 거야.
누가요? 장관님이요?
어? 뭐 지금 이제 본인 손은 떠난, 몰라.
민?
이심, 이심에서 자, 그걸 할 수는 있겠네. 드랍을 할 수는 있겠네.
일심, 지금 일심인 거죠?
응.
어.
어, 지금 일심이니까. 어, 장관, 법무부 장관이랑 붙는 게요? 리가 없어요.
이게 언제 지금은 선고가?
지금 뭐 법무실에서 유월 말 칠월 초 뭐
어,
자꾸 미뤄져요, 왜?
예상하고 있죠.
오월 말 유월 초라더니.
준비기일이 계속 이제 연기가 돼서 뭐 지금 이제 막 서면 주고받고 하고 있거든요.
어, 음, 음.
한겨레는 고소했는데 다행히 우리, 우리는 뭐 형사고소까지 안 하더라고요.
아, 우리는, 아니, 본인이 그냥 인정을 해버리니까.
사과하고 뭐.
사과까지는 아니, 아닌데, 이제 자기가 봐도 맞는 것 같다. 그 얘기를 했어, 인사청문회 때.
아니, 산 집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.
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유체이탈 화법이 있는 거지. 일종의 그 사기는 어머니 모친이 샀으니까 나는 자세히 모른다. 하지만 어머니가 산 걸 보니까 내가 봐도 딱지다.
그, 근데 예상치 못했어, 그런 답변을.
그러니까 말문이 막히는.
이 말로 사람 참 할 말 없게 만드는 진짜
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 사실은 부인하거나 모른다고 할 걸 예상했지. 사실 어머니가 한 게 불법이다라는 거를
거의 시인을 한 것 같이.
이, 얘기하는 거고, 나는 모른다. 그러니까 본, 당사자하고는 딱 이제 본인하고는 거리를 두는 얘기인데, 그게 좀 의외였지.
네, 네, 네.
그 엄마가 뭐 부동산이라면서요.
그게 이제 여러 가지 뭐 또 이제 있는데, 근데 이 드러난 걸로 보면은, 어, 엄청난 부동산 전문가.
어.
어, 그리고 그 아파트에서 시작해가지고 쫙 이게 불려나간 걸 보면, 음,
음, 봤어요. 그, 그 평생의 그 재산 그 그
어, 어. 이거 그림을 그렸는데, 음,
불려오는 그 그래프를 봤는데 마지막은 강남 아이파크더라고.
어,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.
그러니까,
어, 이게 마치 이렇게 나무 자라듯이 이렇게 하다가 서초구, 음, 서초구 이제 상가 네 개, 아파트 두 개.
그러니까 딱 점프하고. 지금 그 거기 지금 겹쳐 있는 건 현 시점에 다 겹쳐 있는 건 다 갖고 있는 거잖아요, 지금도.
그렇지, 그렇지.
그러니까,
응. 그러니까 한때, 한때 일시적으로 보면 엄청나게 또 많이 갖고 있었고, 응.
그러니까, 예, 예. 지금은 그 아, 아크로리버는 팔고.
그게 이제, 근데 모친이 뭐 부동산 자산가인 거랑 이제 본인은 무슨 관계냐, 예를 들면. 근데 이제 이렇게 증여 과정이나 아파트 취득 과정에 최소한의 어떤 이런 조력을 받았고, 그게 이제 불법적인 부분이 있다면은 어떻게 보면 좀 사과하는 게 마땅하고, 응. 하지만 그 이후에 본인은 안 했다라든가, 그러니까 이런 불법 탈법 재산 형성 과정에 문제가 없었다라든가. 근데 이게 재산이 가장 처음 시작 씨앗 같은 어떤 종잣돈이었는데, 어, 밑천이었는데, 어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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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일억, 일억 삼천으로 시작하는.
아, 씨, 나 한 일주일 지나가지고 야, 수치나 이런 게 잘 기억이 안 난다. 보면서 해도 되지?
예, 예, 그럼요. 저희는 생방이 아니라 이제 편, 편집이니까.
응, 응.
선배도 원고 갖고 오셨죠?
이게 뭐 코너야? 지금 이, 어, 외람이란 코너인가?
그쵸? 예, 예, 외람이. 외람된 질문을.
어, 아, 네.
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왜 최근에 윤석열 후보 시절에 이 기자가 아, 외람된 질문이 오나 이러면서 <laughs> 질문했잖아요.
응, 어. 아, 그 약간 그 패러디한 건가?
패러디한 거죠.
어.
진짜 외람된 질문만 한다.
아, 이게 나 이게 감이 떨어져가지고 내가 지금. 내가 좀 엉뚱한 얘기하면 잘, 어, 지도 편달 해줘.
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엉뚱하게 하시죠 그냥.
어.
<laughs>
할까요? 예. 아, 저 온에어에 누가, 누, 누가 의, 의자를 갖다 놨네.
됐어 됐어. 물 들어왔어 물 들어왔어.
<laughs> 이걸 의자를 이렇게 놓으면 온에어가 안 보이잖아.
자, 녹화 시작하겠습니다. 따단.
어디지?
거기 우 부분 읽어주시고.
저 우한을 저
아, 읽으면 되나?
네.
예.
저 우한울처럼 댓읽기에서 보고 싶은 기자 혹은 다뤄줬으면 하는 기사가 있다고요?
<laughs>
방송 관련 의견은 인스타그램, 유튜브, 팟빵 계정에 댓글을 남겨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좋았어.
또 만나요.
안녕.
아니 원래
고생하셨습니다.
아, 힘드네.
선배가 원래 피디가 되고 싶으셨다 그랬잖아요. 전에.
어, 어.
피디 돼서 큰일 날 뻔했어. <laughs> 댓읽기도 못 나오시고. <laughs>
기자가 개꿀잼이다 이 말이요.
아, 나 못하겠다. 야.
아, 선배에서 속 시원하게 <laughs> 다 하셨습니다.
어? 일단 뭐 나는 그 가수 얘기해서,
가수이 너무 재밌다.
어?
아니 근데 지금도 막 활발한 활동하는 가수 모양이죠?
어, 얘기, 얘기해 줄게.
예.
뭐, 아니, 그, 뭐,
누, 누군데요?
예.
방송은 하지 말고.
예.
아,
아, 신반포의 터줏대감이더라고.
오.
어, 이미지랑 좀 다르네.
어, 어, 이게 엄청나.
아, 엄청나네.
지금 아파트도 저기, 그 신반포에 그 아크로 머식이라고 제일 높은 거 있거든?
네, 알아요, 알아요.
어, 어, 그거, 그거 한 채 있고, 또 뭐, 여튼, 재력가더라고.
잠수교 거기 근처에 있는 거. 어, 알아요. 강변에 있는 거. 많아.
어.
와.
아니, 근데 뭐, 음.
그 당시 연예인들은 뭐. 배우는 또 누구예요?
아, 배우는, 아, 씨, 내가 이름 까먹었네. 완전 A급은 아니고, 어, 여배우.
어. 들으면 아는.
아니, 어, 그 부모님들은 알 거야, 아마.
아, 약간 오래된 배우시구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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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된.
야, 씨. 저희 기념사진 하나 한번 찍으시죠.
어,
음. 아, 오케이. 여기 앉으시죠.
이제는 마스크 안 쓰고 찍어도 되지 않나?
응.
이제 마스크 안 쓰고 쓰, 쓰고 찍어도 되지 않나?
안
어, 실내는 또 써야, 써야
실내는
그럼 쓰지 뭐.
되나?
어, 그래.
그럼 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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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.
말 나온다.
그러니까 우리는 최대한 쓰고 쓰는 걸로. 네. 아, 웃겨. 어, 근데 지금도 현역이시구나. 와, 그.
이렇게요.
네?
하나, 둘. 포즈 바꿔서 하나, 둘.
네?
어, 포즈 바꿔 제가 아 이렇게.
고생하셨습니다.
파이팅 해야지.
아, <laughs> 파이팅.
아니, 그,
대박.
고생하셨습니다, 선배.
고생하셨습니다.
어, 또, 또 해야 되지.
그러니까요, 저희 또.
어, 아, 빨리 마무리하고 가자.
아, 멋있었습니다.
어, 고마워.
근데 그리고 누가 또 육만이나 육만 명이나 봤어 취임사 영상.
고생하셨습니다. 가만 계세요, 좀.
<laughs> 씨발 또 후달리게.
어, 많이 봤더라고요.
우리끼리만 본다니까 이 사람들이 왜. 씨.
댓글도 진짜 많이 달렸어요.
짜증나.
댓글이 이례적으로 많이 달렸지.
이러지 마 제발 <laughs> 살려줘.
네.
내가 나도 모르게 우리 구독 취소를 했더라고.
헐.
그, 그래서 알고리즘에 이게 계속 뜨는 거야. 이게 구독 취소를 했는데도.
저는 좀 마음 아픈 일이 있어요.
뭔데?
알고리즘에 댓읽기가 안 떠요.
넌, 넌 뭐가 뜨니?
구속을 했는데
아니, 왜 안 뜨냐면 제가 이거 면접 본 다음날, 아니, 면접 본 직후에 떨어진 것 같아가지고 이 채널의 영상 더 이상 추천하지 않은
아, 너, 너, 너 기분 안 좋은 이유가 그거였구나.
를 눌렀어요. 그런데, 아니, 그러니까 구독은 됐는데 그건 취소가 안 되더라고요.
아니, 아니, 좀, 그 뭐, 결과가 나왔어?
아니, 안 나왔어요.
왜 기분이 그, 그 모양인 거야, 지금?
저 기분 되게 좋은데?
지금 기분 최고임.
아, 그, 더럽게 눈치 보이게.
네. 상당히 업돼 있는데?
선배가 밥을 안 사서 그런 거 아닙니까?
아니, 말 안 했어.
여기 댓글에 정연욱 기자님 응원한다는 댓글이 한 이십 퍼센트 되는 것 같은데?
아, 내가 괜히 앞에 한동훈 소송으로 불쌍한 척 해갖고.
이제 그만 좀 팔아먹죠 이제. 어?
그때 본인이 물어봐서 얘기한 건데. 자기가 팔아먹고 있으면서. <laughs>
<laughs> 달달하다. <laughs> 근데 지금 지금 업로드 업로드된 썸 꽁다리의
어, 나 얘기할 거 있어.
아, 뭐예요? 무서워.
썸네일도 팔아먹었다.
뭔데?
아.
나 안 봤는데.
음.
<laughs> 또, 네. 나 아직 안 올라왔어요.
아무튼 뭐, 뭐.
근황에 말할 거 있어. 우리에 관한.
음, 그러시죠.
근데 이 까먹고 있었다. 꽤 됐는데.
음, 갈까? 다시 가시죠. <clears throat>
누구랑 대화하는 거야? <laughs> 스텝 되게 많은 줄 알겠네, 진짜. <laughs> 그냥 하면 되는데. 아니, 배고프겠다잉.
아니, 괜찮아요.
그래?
이제 이제 와서
괜찮이 됐네, 뭐.
어떻게 너무 길었어?
네, 좀 길었어요.
그지?
네.
많이 재미없었나 봐.
아유, 아니, 아니에요.
아 너무 어? 너무 정부 여당만 조지는 거 아닌가? 어? 에 대한 너무 지겹다. 이제 거기에 대항하는 건 이제 박지성짜리지. 그렇지 않아요. 매일매일 새로운 기분이. 그렇지 않다 이 말이야.
뭔데? 이랬는데 딱 바꾸면 그동안 못할 수 있지.
자, 여러분 재밌게 보셨습니까? 이번 주도 참 뭐랄까 어, 어처구니 없는 정말 옛날에나 있을 법한, 옛날에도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일들이 자꾸 생겨가지고 저희가 정말 아이템 풍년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아이폰이라.
제가 말씀드렸죠. 이, 이 윤석열 정부 나온 이후부터는 정말 아이템 마를 날이 없다.
네, 오늘 방송 어땠나요? 오늘 일, 일, 이 부나 걸쳐서 외람된 아이템들을 했는데 이렇게 가도 되는 겁니까?
어. 정말 너무 우리 너무 외람된 것만 하는 게 아닌가. 이러다가 우리 잡혀가는 거 아닌가.
이게 다 이분이 기획하신, 잡아가더라도 이분을 잡아가면 한 큐에 해결됩니다.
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 우리, 우리 모두 노력한. 아니 그래서 아니 그 좀 이해가 안 돼요. 왜, <laughs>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지.
뭐 인사?
아니 김성애 같은 사람
뭐 물러나셨잖아요.
그, 그것도 그렇고 공직기강 비서관 하-, 한다는 거야, 그래서?
아니 뭐 자른다는 얘기 없으니까.
야,
그리고 뭐 지금 한, 오늘 뭐 한동훈 씨도 임명했죠.
그러니까.
뭐 정호영을 어떻게 할까 이제 뭐 초미의 관심사지만.
어? 아니 뭐 사실 한동훈 임명시키면 정호영은 하든 말든 사실.
아니죠. 그래도 <laughs> 정호영 같은 사람이 보건복지부 장관 하는 건 또 다른 문제지.
아, 참.
나는 그것보다 오늘 그 우리 정은경 청장이 정말 아무 메시지 없이 이렇게 물러나는 게 너무 좀 슬프더라고.
음, 맞아요. 난 그런 상상도 했는데, 이게 마지막으로 정은경 청장이 브리핑할 때는 뭔가 전 국민이 뭔가 좀 고맙다는 인사를 좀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. 그러니까 그건 몇 달 전에, 몇 달 전에 막 그런 생각 했었는데, 이렇게 저렇게 고생한 사람인데
나는 혹시 또 뭐 유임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?
이벤트가 유임 아니더라도 뭐 대통령이 가서 뭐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다고 얘기를 해주든 인사를 해주든지 그런 이벤트 같은 게 전혀 없어서.
음. 그 뭐 마지막 퇴임사에서 일침을 놨대.
뭐라고?
과학 방역, 정치 방역 나누는 건 뭐 옳지 않은 것 같다. 뭐 그런 말씀을. 그러니까 최근에 일련의 상황을 애들로 비판하신 거죠.
자기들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거죠. 아, 이거 뭐 주장하고 싶은 대로 주장하는 건데.
음.
아, 그래요? 내가 그건 또 뭐, 못 봤네. 정은경 청장 브리핑.
그 새로 청장 되신 분은 이제 그동안 K 방역은 허구 뭐 그런 입장이었죠.
아,
잘, 더 잘하시겠지? 그런 분이 왔으니까.
더 잘, 그렇죠. 그동안 K 방역을 비판했던 분이니까 더 잘하겠죠.
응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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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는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그런 거를 뭐 기원을 뭐 합니다. 예. 그래야 우리 국민들이 행복할 테니까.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비판하겠다는 거예요.
음.
그래야, 그래야 이제 성공하니까.
아, 근데 강용석 씨가 요새 티비 많이 나오잖아요.
예.
나 그렇게 뭐, 왜 이분 왜 삭발하신 거야?
삭발했어요? 아, 맞다.
어, 뭐 김세의도 삭발했던데?
삭발했더라. 왜 삭발했지? 그분은 또 왜 삭발했어?
뭐 이벤트가 있었나 봐.
아, 이거 가세연 같은 거 보지 않기 때문에.
그 토론회 나오는데 완전 민머리에다가 또 수염 길러갖고 진짜 이- <laughs> 진짜 이상하더라.
음, 민머리, 그 탈모인 표를 좀
그 뭐 가세연에 출연도 하셨는데 좀 챙겨다녔나?
추천까지는 아니고 사진만 나와. 자! 그럼 저희는 이번 주 방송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. 안녕! 안녕! 집에 갑시다.